코인이 미래다 비투더퓨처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소식 받아보실 수 있는 저희 코인 소통방 소개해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좋은 정보와 전망 있는 코인 자료들 접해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 상단의 카드에 저희 소통방 링크 남겨드립니다. 클릭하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는 방법 또한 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 창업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로 도지코인이 상당한 반등을 보인 이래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도지코인이 활용될 것이라는 희망에 도지코인이 연일 반등하는 모양새입니다. 물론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의 공식적인 계획은 없는 상태지만 시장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고려할 때 도지코인이 트위터에 둥지를 틀게 되리라는 낙관론이 굉장히 우세한 듯 보입니다. 일단 도지가 트위터에 입성한다면 수많은 이용자들에게 노출되어 큰 반등을 보이리라는 것은 자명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움직임 때문일까요? 도지코인의 수요는 연일 잠재적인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투자자들에 의해서 연일 매수세에 돌입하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도지코인은 FTX 사태와 맞물려 코인 전반적인 하락세가 있었던 가운데 있었던 상황이라 거대 투자자들의 투자 항목 리스트에서 집중적인 저점 매수의 타깃이 되어 있다고 보입니다. 도지의 가격을 전적으로 좌우한다고 볼 수 있는 머스크와 트위터의 행보가 화제입니다. 얼마 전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애플 in-app 결제로 인하여 애플의 수수료를 30% 떼어주어야 하는 구조였는데요. 머스크는 지난 28일 애플의 앱 수수료 정책을 공격하는 트윗을 잇따라 올리면서 전쟁을 개시한다라고 선언하면서 이에 상당한 불쾌감을 드러낸 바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울러 트위터 자체적 결제 시스템 도입을 시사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러한 머스크에게 동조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의 CEO 또한 애플의 수수료 정책과 관련하여 애플은 혁신을 억누르고 소비자에게 피해를 주면서 자신만 모든 이점을 누린다고 비판했고, 이미 애플과 앱 수수료 문제로 싸워온 에픽게임즈 팀 스위니 CEO 또한 애플의 독점에 맞서 싸우는 것은 정당 정치를 초월한 미국의 문제라고 말하는 등 애플의 수수료에 대한 반발이 수면 위로 다시금 올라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머스크가 애플 CEO 팀 쿡을 만나 회동을 한 건데요. 두 사람이 만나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정확히 알려진 것은 없습니다. 정리하면 도지코인에게 강한 영향을 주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최근 애플의 인입결제 수수료를 비판하면서 애플의 전쟁을 선포하고 자체적인 결제 시스템 도입을 언급하는 언행을 보이고 있는데요. 도지코인 입장에서는 그간의 머스크 효과를 누렸던 만큼 이번에 머스크 행보 또한 도지코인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보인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빠르고 정확하게 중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선점하여 얼마나 신속하게 내 것으로 만드냐에 따라 수익과 손실의 자릿수가 달라진다는 투자시장의 불변의 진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인 이슈 전망 소식과 호재 등 나는 정말 가치 있는 정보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 카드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리오니 링크를 통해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투더퓨처였습니다.